근데 지금 말씀하신 그런 데이터들은 아실에서 다 볼 수 있는 거죠?
네, 아실의 앱에 들어가셔도 되고 아실 웹사이트에 들어가셔도 되는데 그냥 검색어에 아실 치시면 저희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네. 그쵸, 그쵸. 네. 네네.
거기 이제 메인 화면에 매물 증감이라는 메뉴가 전면에 바로 있습니다.
그쵸. 여기 보면은 가운데에 부동산 여기 있죠.
네네. 네.
매물 증감이.
예, 매물 증감을 눌러보시면 이제 지역별로 매물이 증가하는 순을 눌러보시고, 예, 예.
시도 단위도 있고 시군구 단위도 있고 읍면동 단위까지도 있어요.
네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보면은 이제 710 대책 이후에 매물이 증가한 순을 매매 기준으로 놓고 보면 이제 1위가 충남 계룡시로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또 투자자들이 단기에 많이 들어갔던 강원도 속초시도 나오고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좀 작은 도시들, 전남 광양시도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갔고, 또 8위에는 춘천시도 나오거든요.
음, 음,
이런 지역들을 예를 들면 전남 광양시의 월별 매물 현황을 버튼을 눌러보면 일별 매물이 어떻게 변화됐는지가 그래프로 나옵니다.
음. 그쵸, 그쵸. 네.
네. 그럼 그래프를 보시면 이제 매매로 체크만 하시고 보시게 되면은 과거 대비 이제 전남 광양시로 체크를 해서 보시게 되면은 그 전까지는 이제 다주택자들 혹은 투자자들이 매물을 많이 소진하고 있다가 최근에 이제 대책 발표 이후부터는 매물이 다시 증가하는 형태로 이제 바뀌고 있습니다.
와. 네. 네. 음. 그렇죠. 그러네요. 6월 20일 전후로 해서 바닥 찍었다가 다시 증가를 하네요.
네. 네네, 맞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경기도만 보더라도 수원시 팔달구를 제가 좀 관심 있게 봤는데요.
음. 네네. 네네.
수원시 팔달구 같은 경우에는 뭐 마용성에 버금갈 정도로 수용성 얘기까지 나왔던 지역인데요.
음. 재건축 옷이 4개 단지가 워낙 셌었죠.
예. 네네. 그런데 이제 그 지역이 대책 발표 이후를 한번 놓고 체크를 해보시면 대책 발표 전까지는 굉장히 플랫하게 매물이 있다가, 예.
네. 음. 네. 그러네요. 딱 그 1000개 전후로 안정되게 가다가
그 이후부터 이제 6월 17일 이후를 관망을 하면은 전체적으로 매물이 급증하는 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네요.
근데 이제 수원 안에서도 모든 지역이 매물이 급증한다기보다 전체적으로 그 브로드하게 매물이 증가하고 있다는 거고, 그 안에서도 입지가 훌륭한 곳은 매물이 감소하기도 합니다.
음. 그렇죠. 음.
근데 이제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수도권 남부권을 안 보던 지역들, 원래는 가격이 많이 상승하지 않던 지역들이 사실은 이제 가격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고 투자 목적으로 들어가신 분들이 많은데, 이제 보유세 기준으로 이제 똘똘한 거 기준으로 보자니 그 안에서도 아주 입지가 조금은 조금은 처졌던 지역들의 매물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에 대한 이제 반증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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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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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래서 사실은 여기뿐만이 아니라 인천 쪽도 매물이 증가하는 곳들도 있고, 그래서 지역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아파트 단지까지 보고 싶으신 분들은 시군구 랭킹이 아니라 아파트 랭킹으로 보시면 지역을 한정해 놓고 보시다 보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아파트 단지 매물이 감소하는지 증가하시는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음.
물론 여기 랭킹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지만 아파트 단지를 직접 메인 화면에서 조회하신 후에 그 매물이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지도에서 예를 들면은 지역명으로 아파트 찾기를 해서 서울시 강남구 도곡동, 그리고 뭐 가격순으로 해서 비싼 도곡렉슬 아파트의 매물을 확인을 하고 싶으시면 조금 스크롤을 내리시면 이제 매물 증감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음. 네. 음. 그러네요. 예.
그래서 매물 증감을 누르셔서 전세 월세를 해제를 하시고 매매를 보게 되면 대책 이후에 매매 물건이 급감했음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음. 그러니까 정확히 이 7월 6일자, 이 7월 10일자 나왔으니까 7월 6일자가 제일 고점이었고 쭉 빠지고 있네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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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완전히 급감을 하네요, 진짜. 와.
네, 급감을 합니다.
예.
근데 이 매물이 급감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중개사님 전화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토지거래 허가로 묶이면서 실입주할 수 있는 매물 빼고 새낀 물건들은 더 이상 팔 수 없게 됨으로써 그 매물들이 싹 사라져버린 거죠, 온라인상에서.
예. 음. 음. 그렇죠. 아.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온라인상에서 매 일자별로 매물의 증감 현황을 파악을 해가지고 단지별로 지역별로 비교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이제 보유세 기준으로 내가 어떤 포트폴리오를 가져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명확한 기준이 없으신 분들은 좀 참고하시기 좋은 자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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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진짜 일자별로 매물을 다 체크해서 그래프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조작 방법도 되게 간단하거든요. 근데 일단 그래프만 보더라도 매매가 급감하는 걸 볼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이 지역 내에서 해당 지역 내에 해당 아파트에 관심이 있는 층들 같은 경우는 이거 보시면서 조금 더 빨리 움직이시는 것들 혹은 좀 여유 있게 갖고 가시는 것들 판단할 수 있겠네요.
네. 전세 매물도 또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네.
실제 이제 정부의 임대차 3법이 시행된 이후에도 내가 가지고 있는 지역이 전세 매물 자체가 너무 감소하더라라고 판단이 되시면 임대인 입장이시면은 사실상 이 매물 안에서, 이 적은 매물 안에서 임차 수요가 또 경쟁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범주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임차인 입장에선 내가 꼭 이 집에 전세나 월세를 들어가야 한다고 하면은 이 매물이 감소되는 걸 보시고 좀 기다렸다가 전세 계약을 하기보다 좀 더 빠르게 그나마 최근 시세에 맞춰져서 전세 가격이 있는 매물이라고 판단되시면은 계약을 서두르시는 게 좀 맞지 않을까 판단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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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감하더라. 음. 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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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뭐 전세 같은 경우에 뭐 투자 목적이라보다는 실거주 거의 100% 목적일 텐데 좀 먼저 움직이시는 것들 저도 늘 추천드리고 있는데 그 먼저 움직이시는 것들의 기준을 데이터로 확인할 수 있는 게 바로 이런 사이트네요.
네. 예.
야, 되게 좀 파워풀하네요, 이게 보니까. <laughs> 기존에 이제 뭐 저희 뭐 부동산 지인 대표도 나오셨었고, 뭐 또 부동산 호갱노노 대표도 나오셨었는데, 거기서도 이제 알기 쉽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아무튼 이런 기능들은 제가 2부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하기로 하고요.
괜찮. 네. 네.
1부를 좀 마무리하면서, 그럼 이제 좀 최근에 데이터를 보셨잖아요.
예.
투자 수요층들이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곳이 있나요, 혹시?
사실은 이제 투자 수요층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거래량이 낮아요, 전체적으로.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지역별 거래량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단지 거래량으로 보더라도 기존의 거래량 대비 너무나도 급감했고 실제 거래가 대책 전에 일어나는 곳들도 대책 이후에 거래가 0이 될 만큼 수요는 사실은 실수요뿐만 아니라 투자 수요도 급감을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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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같이. 음,
근데 사실은 뭐 최근에 이제 동탄이든 이런 수도권 남부 지역을 보게 되면 전세가가 정말 급등을 하는 형태로 바뀌고 있어요.
음, 네, 네,
그러면서 매매가도 단기에 상승한 곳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음, 네네,
그러니까 그런 지역들은 사실은 투자자들이 더 들어갔다기보다 기존에 이제 투자자들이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매물은 급감을 하고 오히려 임대차 3법으로 인해서 전세가가 오르다 보니까 이 전세가가 다시금 매매가를 밀어올리는 현상을 좀 목격을 할 수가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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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지금 투자자들의 스탠스 그리고 다주택자들의 포트폴리오를 가져가는 스탠스를 보면 사실은 입지 좋은 곳에 공시지가 낮은 정비사업 이런 것들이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음, 음, 그쵸. 음, 네네,
왜냐하면 이제 정부의 현재 공급 대책의 입장도 있고 정비사업에 대한 어떤 용적률 완화의 관점도 있고 보유세 면에서 공시지가가 합산됐을 때 좀 부담이 없는 면도 있고 그리고 입지 좋은 곳에 신축, 그거는 사실 정비사업밖에 답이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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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거에 대한 선호 현상은 여전히 좀 살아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음,
기존에 프리미엄이 많이 빠졌던 재개발 사업장 같은 경우들도 많이 프리미엄을 회복하는 추세에 있는 거를 봐서도 아직 어떤 수요적인 측면에서 입지가 안 좋은 곳을 내던지기보다는 추가로 사는 거에 대한 부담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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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취득세 때문에.
네, 네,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전세가 계속해서 상승하는 곳에 대해서는 지금 당장은 없지만 향후에는 취득세를 안고도 사려는 수요가 발생하지 않을까 좀 조심스럽게 예측이 됩니다.
음, 음. 그렇겠죠. 아무래도 뭐 취득세도 지금 뭐 3주택자 이상은 12%까지 감수를 하더라도 10% 이상 올라가면 <laughs> 예상되는 지역들은 투자 입장에서는 볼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예. 네네. 네. 예. 예. 근데 쉽지는 않죠. 쉽지는 않은데.
예, 네. 양도 소득세가 일단 제일 부담스러울 것 같기도 하고 또 다른 또 하는 것들이 좀 위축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아마 그런 자문도 구하시긴 할 텐데 법인으로 단기 양도 차익을 보기 위한 투자들도 많이 하셨었고 규제적 지정 전에는 특히 이제 지방 같은 경우도 그렇게 할 수 있는 상황들이 많았잖아요.
네네. 예. 예. 네. 예. 예.
그럼 지방 물건들 지금 비규제 지역들 물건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세요?
저도 사실은 이제 지난 한두 달 동안 부산을 정말 많이 갔다 왔거든요.
음, 네네.
부산을 원래도 좋아하기도 하고 이제 제 지인분을, 그러니까 제 가족분을 이제 삼익비치를 또 매수해드리기도 했었어요. 근데 사실은 예.
야.
근데 이제 우리 소장님 말씀대로 사실은 가격의 모든 요소가 반영돼 있다 보니까 부산에서 사실은 최고를 삼익비치로 치고 뭐 동네에서는 동네 럭키를 치고 각 지역의 정비 사업 중에 또 대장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런 게 사실은 이제 대책 전에 매물이 정말 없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뭐 동네 럭키 같은 경우에는 매물이 그냥 0이었습니다.
음. 네.
그냥 그 지역 단지에서 담합을 해서 매물 안 내놓기도 하고, 예, 사업성이 좋은 정비 사업들은 정말 매물이 급감을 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매물이 한 많이 나오는 건 아니고 그 큰 단지에 4-5개 혹은 1개, 2개 정도가 나와요.
음. <laughs> 진짜, 예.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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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저는 기본적인 스탠스가 부동산 시장에 큰 흐름도 있고 여러 가지 규제도 있지만은 우리가 살면서 해야 되는 거는 좋은 부동산을 어떻게 담을 것인가에 대한 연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사실 비규제 지역 중에서도 서울 다음으로 큰 지역들 혹은 서울 안에 있더라도 내가 규제 지역이더라도 이런 시기에 가격이 저렴해지고 내가 어느 정도의 철학이 있다라고 생각되면은 저는 가능성 있는 지역들이 너무 많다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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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왜 그러냐면은 뭐 지금의 정비 사업을 놓고 보면 주변의 신축 대비 정비 사업의 사업성을 분석을 해보면 안전마진이란 게 늘 존재하기 때문에 내가 투입되는 거 취득세까지 다 감안하더라도 이 사업은 어느 정도 안정화 단계에 와 있고 그리고 사업성도 기존 조합원 세대수 대비 일반 분양분이 많이 나오고 이 일반 분양분을 비싸게 팔 수 있는 주변의 분양가 조성이 여건이 되면
예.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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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충분히 계속해서 도전할 만한 시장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음.
뭐 도전한다는 게 투기를 하시라는 게 아니라 실거주 입장에서는 또 이런 대책 때문에 한 걸음 물러서기보다 이런 시기에 오히려 좋은 입지의 매물이 나올 수 있고 그 매물을 이제 제가 예시 들었던 삼익비치처럼 좋은 코스, 좋은 구조로 매입할 수 있는 기회다 보니까 대신 그런 거에 대한 공부가 되어 있어야겠죠.
음. 음. 내 집 마련 차원으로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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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려면 우리 소장님 방송 많이 들으셔야 될 것 같고, 근데 결국에는 자기 철학인 것 같아요.
<laughs> 예. 음.
그러니까 지역적인 거시적인 분석보다 내가 이 지역에 대한 이 매물에 대한 확신이 있고 그 구조를 굉장히 합리적으로 뽑을 수 있고 이거를 지금의 정부와 상관없이 나는 평생을 갖고 갈 지역이라고 판단되면 굳이 이렇게 일희일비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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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냥 괜히 기분이 좋아서. <laughs>
<laughs>
야, 최근에 만났던 분 중에는 최고시네요, 진짜. 일단 예, 말투도 그러시고 일단 알기 쉽게 설명해 주시는 부분들이나 데이터를 요소 요소에 넣어서 말씀해 주시는 것들이 너무 좋고요. 또 이런 또 시스템을 만들어 주신 분이어서 더 신뢰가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 1부는 이 정도 하고요. 2부에서 이제 실질적으로 아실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하고 구체적으로 또 이제 몇 개 분석을 해보면서 이야기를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강력하고 즉각적인 조치를 이어나가겠다는 것을.
이번에는 곧바로 집값이 오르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이른바 초양극화 현상이 우려된다는 겁니다.
초강력 규제와 부동산의 양극화 시대, 사야 할 부동산은 더 명확해지고 있다. 부동산 매매의 입지 선정과 돈 버는 핵심 입지 20곳을 완벽 분석한 이제부터는 오를 곳만 오른다. 인터넷 교보문고에서 이제부터는 오를 곳만 오른다를 검색하세요.